감이 지금 홍시가 되어가고 있는데 까치나 참새들이 먼저 와서 시식을 하고 있죠. 이놈의 자식들 어른도 아직 안 먹었는데 벌써 와서 까불고 있냐. 오늘 보면은 한 1000여 개가 달려 있었는데 체력이 약한지 다 우수수 쏟아지고 지금 한 50여 개 남아 있는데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작년부터 계속 퇴비도 주고 요소도 주고 했는데도 아직까지도 체력이 딸리는 것 같습니다. 환상박피도 했었는데 죽진 않고 잘 살고 있죠. 거기서 또 새로운 가지도 나와 있고 9월 달에는 소금도 줬고 10월 달에는 요소 비료 주고 내년 1, 2월 달에는 또 퇴비를 한두 포 뿌려줄 생각입니다. 그런데도 아직 체력이 상당히 딸리는 것 같습니다. 한 200개는 달려야 하는데 지금 한 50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감나무의 체력 보강이 제일 중요하죠. 한 100년 된 나무인데 감사하게 먹어야 되겠죠.